꽉 찬 우유 단팥빵, 에그 베이컨 토스트, 크림치즈 갈릭 바게트, 트리플 소보로빵, 공공치빵 초코맛, 이거는 공공치빵 파맛. 안녕하세요, 호기심 엄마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빽다방 베이커리예요. 우선 제일 먼저 소개해드릴 거는 꽉 찬 우유 단팥빵 이천이백 원, 그 다음에 이거는 에그 베이컨 토스트 삼천오백 원, 크림치즈 갈릭 바게트 이천오백 원, 트리플 소보로빵 천팔백 원, 공공치빵 초코맛 이천오백 원인데 여기에는 봉투가 있어서 칼로리가 나와 있어요. 이거는 삼백오십사 칼로리, 이거는 공공치빵 파맛 이천오백 원, 요거는 칼로리가 아까 거보다 조금 작아요. 삼백이십육 칼로리. 지금 요렇게 빵 준비했고요. 요거를 그러면 제가 접시에 담아서 와볼게요. 빵을 잘라서 어, 접시에 담아와 봤는데요. 우선은 꽉 찬 순우유 단팥빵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아, 여러분들 이거 크림 양 보이시나요? <gasps> 와, 정말 크림 양이 어마어마해요. 이거 진짜 너무 묵직해요. <gasps> 이렇게 크림이 많은 단팥빵은 정말 드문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이래서 먹을 수 있게 반을 잘라봤는데 그냥 팥보다 이 순우유 이게 크림이 엄청 많이 들어있는데요. 와, 한번 먹어볼까요? 이 크림은 그 어떤 생크림 느낌하고 다르고 우유 느낌이 훨씬 많이 나는 크림이고요. 단팥이 정말 살짝 들어가 있는데도 그 단팥의 단맛이 이 전체적으로 느낌에, 어, 많이 달지 않고, 음, 생각보다 그 살짝 단, 음, 단팥의 맛이 살짝 느껴지는, 전체적으로 우유의 비중이 더 높은 빵인 것 같아요. 음, 우유하고 단팥하고 정말 조화가 잘 이루어지고, 지금 제가 빽다방 그동안에 빵을 몇 번 먹어봤는데 이 빵이 정말 빵하고 떡하고 진짜 중간 정도에 정말 쫄깃거려가지고 이 그거에 약간 중독성이 좀 있는 것 같아요. 빵의 이 쫄깃거림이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에그 베이컨 토스트 한번 먹어볼게요. 이제 계란물을 입힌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겉에 베이컨 두르고 그 안에 자세히 보시면 삶은 달걀하고 밑에 이제 치즈, 여기 밑에 노란색 치즈 있고 마요네즈랑 섞인 것 같은데요. 한번 이거 먹어볼게요. 빵하고 달걀하고 이 치즈하고 예상이 되는 맛인데 이쪽에 무슨 예상치 못한 무슨 소스가 좀 있어요. 지금 이 부분에 있는 소스, 여기 소스에서 뭔가 독특한 맛이 하나 좀 나기는 해요. 이쪽 부분에 있는 소스가 정확히 어, 뭔지는 모르겠는데 여기에서 뭔가 어, 다른 그런 향이 좀 나기는 하고요. 베이컨도 같이 한번 먹어볼게요. 이쪽에 있는 베이컨까지. 저는 요거는 음, 개인적으로 그냥 보통 제 샌드위치 안에 요렇게 달걀하고 이렇게 감자랑 이렇게 들어있는 그런, 그런 샌드위치 맛이 났고, 이게 지금 겉에적으로 여기 소스가 뭔지 모르겠지만 저는 그 소스의 향이 조금, 예, 저한테는 좀 안 맞는 것 같아서 얘는 한번 먹어보는 걸로 경험하는데, 요런 색다른 그 소스의 맛이 좀 궁금하신 분은 드셔보시면 괜찮을 것 같고, 그 다음에 크림치즈 갈릭 바게트, 이게 크림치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안에 크림치즈가 정말 가득 들어있는데요. 음, 어, 여러분, 어, 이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어떡해. 이 크림치즈가 예술입니다. 진짜 너무 맛있어요. 그 강릉의 유명한 그 육종 마늘빵을 제가 아직 먹어보진 못했는데 거기도 엄청 맛있다 그러는데 제가 못 먹어봤는데 어, 이것만으로도 진짜 너무 만족해요. 이 마늘빵 안에 이 크림치즈 맛이 이렇게 풍부하게 많이 들어가 있을 수가 없어요. <laughs> 이건 진짜 강력 추천입니다. 가격도 이천오백 원이면 정말 다른 제과점에 비하면 너무 착한 가격이에요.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이거는 트리플 소보로 빵인데 그냥 크기가 생각해보니까 보통 저희가 시중에서, 음, 사먹는 그 소보로 빵 크기 한 두 배? 두 배 정도 생각하시면 되는데 가격은 천팔백 원이면 이것도 가격이 정말 너무 착하죠. 한번 먹어볼게요. 어, 맛있어요. <laughs> 얘도 저는 개인적으로 뻑뻑한 소보로빵 좋아하거든요. 아, 어떡해. 어, 너무 달고 <laughs> 진짜 달고 어, 맛있어요. 음, 얘도 너무 맛있어요. 어, 소보루빵 먹었을 때 그 안에 빵이 어떤 데는 이제 좀 촉촉하고 그 달콤한 맛이 어울리는 것도 있는데 여기는 진짜 이 빵 안에 촉촉함하고 이 겉에 요 부분 있잖아요. 요 부분의 이 바삭거림과 그 단맛 전체적으로 조화가 너무 잘 맞아서 이 빵도 너무 맛있어요. 그 다음에 공공치빵. 이건 공공칠빵 해서 이름을 지은 걸까요? 공공치빵? 이름이 재밌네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전체적으로 반으로 나눴을 때 보면 요 밑에가 이제 여기 생크림이고 밑에가 크림치즈인 것 같거든요. 지금 여기 보면 이게 두 개로 나뉘어 있는데 요것도 한번 먹어볼게요. 겉에 빵은 저희 그 아웃백 가면 부시맨 빵 있잖아요. 그 냄새도 약간 그런 냄새 나고 겉에 느낌도 약간 부시맨 빵처럼 생기긴 했어요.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여러분 맞아요. 이 밑에 요 초코크림 있는 부분이 초코크림 치즈, 위에는 생크림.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많이 좀 달지 않고 이 생크림이 저희가 생각했던 그런 생크림이 아닌 어, 좀 색다른 어떤 그 향이 나는데, 저 예전에 그 크림빵 그 슈퍼에서 파는 그, 그 크림 맛 비슷하게 요게 지금 나는데, 이 크림치즈가 이게 초코 크림치즈인데 생각보다 달지 않고 초코 맛이 나는 크림치즈 새콤한 맛이에요. 그래서 얘는 전체적으로 저는 얘랑 얘랑 이 빵이랑 <laughs> 전체적으로 저는, 어, 느낌이 딱 오는 그런 맛있는 맛은 아니어서 얘는 한번 경험. 그 다음에 요거는 공공치빵 파맛이에요. 얘도 지금 밑에 보면 잘 보이시죠? 밑에가 크림치즈, 조금 더 노란 게 크림치즈, 하얀 거는 생크림. 얘도 한번 볼게요. 전체적으로 이렇게 겉에 있는 이런 파슬리 향 때문에 야채 맛, 그 향기가 좀 많이 나요. 음, 여기는 밑에 크림치즈의 그 파 맛이 나는 크림치즈 맛이에요. 그렇다고 이 크림치즈에 뭐 파가 들어가 있는 건 아니고 크림치즈에서 희한하게 파향, 파향만 딱 나요. 파는 없고 이 크림은 얘 초코랑 똑같은 크림 향이 나고, 그래도 얘가 저는 얘보단 나은 것 같아요. 얘보다 얘는 그 초코 크림 치즈가 저한테는 좀 안 맞았는데 얘는 전체적으로 아까 얘보다는 더 낫고요. 희한하게 오히려 얘는 기대 안 했거든요. 파맛이라 그래서 약간 좀 이상하지 않을까 걱정했는데 오히려 얘가 되게 생, 상큼하고 어 뭔가 얘가 더 나아요. 맛있어요. 정말 쬐끔 들어있는데도 쫄깃쫄깃하고 얘는 괜찮고요. 제가 이제 준비한 그 빵들은 다 먹어봤고요. 지금 빽다방 베이커리가 가성비가 너무 좋고 정말 가격 맛있는, 어, 정말 싼데 맛이 너무 맛있고 그렇다고 여러, 여러 유튜버 분들이 많이 소개를 해주셔서 저도 궁금해서 몇 번 사 먹어봤는데 여기가 요일별로 나오는 빵들이 좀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가서 여기 있는 전 메뉴를 사보려고 가봤다가 어, 요일별로 나오는 빵이 달라서 제가 좀 몇 번에 걸쳐서 먹어보긴 했는데 지금 오늘 이제 제가 월요일날 다녀왔거든요. 월요일날 나오는 빵들 중에서 제가 안 먹어본 빵들로만 오늘 한번 가져와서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시켜드렸는데 어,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댓글은 저에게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